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내하고요, 저기 보이는 곳 저기에서 커피를 좀 마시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횡성군에 있는 반곡 저수지라는 곳입니다. 커피 마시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아, 이렇게 커피를 따라서 먹겠습니다. 아, 그만 따라서 너무 양 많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요, 이 정면으로 보는데 보이는 데가 횡성 시내가 되고요. 이쪽으로 보이는 쪽이 이제 공군면 쪽이거든요. 근데 이 반곡저수지가 정식 차박지는 아닌데 많은 분들이 이곳에 놀러 오셔요. 저쪽에 차들 보이시나요? 네, 그쪽에 많은 분들이 이제 차박지로 오셨다가 지금 이 데크길을 쭉 걸어 오시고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시고요. 지금 이 정면으로 쭉 보시면요, 치악산이 보입니다. 화면에 잘 안 보이시는데 치악산을 보여서 치악산을 보면서 커피를 한 잔, 커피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여기 호랑아 인사해야지. 구독자님들한테. 호랑아, 호랑이와 콩콩아. 아, 바뀌, 바뀌었네요. 예. 여기가 호랑이, 아니 여기가 호랑이, 콩콩이. 예.
호랑이 빵.
예, 호랑이 빵 먹는데요. 예, 빵. 아이고, 잘 먹네요.
여기다 찍어요?
예, 빵 이거 오늘 만든 거예요?
네.
음.
이거 사과파이랑 만들었는데 오늘 사과파이는 안 가져오고 이거만.
찍어서, 예. 아, 어휴, 커피를 너무 많이 찍었는데 괜찮은가요? 예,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우리 꽁꽁이하고 호랑이가 아주 사이좋게 잘 놀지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호랑이는 빵 먹네요. 빵. 맛있어, 호랑아.
꽁꽁이는 빵을 안 먹어요.
꽁꽁이는 고기 아니면 안 먹죠. 예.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치악산을 보면서 아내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온 영상을 이제 짜집기 해서 이 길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횡성군 횡성읍 관내에 소재하고 있는 반곡 저수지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원래는 정식 차박지는 아닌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박을 하고 계시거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도, 예, 건물형은 아니고요. 간이 화장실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예, 오늘 저는 집사람하고요. 오늘 집사람이 그 빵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집사람하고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는 그 간이 의자에서 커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는 치악산이 보이고요. 횡성 관내 쪽도 약간 보이긴 하니까요. 괜찮습니다. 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지금 제가 이 데크길을 걸어갈 거거든요. 한번 걸어보도록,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사진 찍을 데가 많고, 많이 있고요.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원주 그 간현 아시죠? 출렁다리 그쪽이랑 원주 칠봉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가 저녁 때 해가 질 때 굉장히 좀 아름답습니다. 원래 낚시는 못하게 돼 있는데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촬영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양-, 양해해 주시고요. 좀 더 집사람하고 커피 먹는 모습으로 대신 인사를 전달하겠습니다. 어, 데크길을 쭉 따라오다 보면은 이제 기역자가 나와요. 거기가 이제 노을 정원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보이는 끝에 있지 않습니까? 예, 보이는 끝에서 이제 해가 지면 아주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제 정면 쪽으로 보이는 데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간현 유원지 쪽, 출렁다리 쪽이고요. 이쪽이 서면 쪽이 되겠습니다. 서면 쪽. 그래서 여기에 해가 노을이 질 때 여기 오셔가지고 사진 찍으시면 아주 좋은 사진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앞에 야산 하나 보이시죠? 예, 이 야산은 이제 군사 지역이에요. 예, 이쪽 사실 넘어서 한참 가면 원주공항, 군사공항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통제구역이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쁘죠? 예, 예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식 차박지가 아닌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차박을 즐기십니다. 지금 보이시는 쪽이 치악산 쪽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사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사진 포인트는 쉽게 이렇게 하-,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군면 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치악산 쪽으로, 즉 원주, 원주공항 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 아까 말한 간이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가 일명 반곡 카페, 간이 카페로 불리는 곳입니다. 예, 좋죠. 예, 꼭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 사진 포인트, 예, 여기 이쪽으로 하면 치악산, 이쪽으로 하면 이제 동산을 배경으로 사진 찍도록 만들어 놨더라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간이 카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야외 카페가 있는데 오늘은 낚시하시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쪽은 촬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죠.
네. 예, 이런 경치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 보이는 곳이 야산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군사 훈련시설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사진 포인트는 있고요. 이렇게 여기는 출입 제한구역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자세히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군사 훈련장으로서 통제하고 있습니다. 예, 협조해 주시면 고마울 것, 고마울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또 조망 포인트인데요. 저 위에 지금 차들이 보이시나 모르겠는데요. 좀 버스나 좀 큰 차가 지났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중앙고속도로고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이쪽만, 이쪽이 원주 휴게소 쪽이 되겠습니다. 얼마 안 걸리거든요. 저 위에 지금 큰 차 하나 가, 가네요. 저기 위에 보이시죠? 그리고 이 옆에가 지금, 음, 간이 카페가 하나 있는데 오늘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기 사진 포인트 하나 더 보이시죠? 여기는 공군면 방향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요. 예쁘다고밖에 말을, 말씀을 못 드립니다. 요새 지자체들마다 경쟁적으로 너무 잘해놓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이건. 예. 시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돈 쓰는 거는 너무 잘하는 거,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쪽에 보이시죠? 세면처럼 보이는 거, 시멘, 시멘트처럼 보이는 게 저쪽이, 그리고 관리, 관리동 하나 있죠. 거기가 바로 반곡 댐이 되겠습니다. 반곡 저수지 댐이 되겠습니다. 호랑아, 아이고, 호랑이가 나를 반겨주네요. 호랑이 예쁘니까 뭐 하나 줄까요? 예. 예. 아이고, 빵도 잘 먹네요, 우리 호랑이. 우리 할머니, 꽁꽁이. 예, 꽁꽁이가 인사를 하고 있네요. 우리 여왕님 다리는 보이는데 얼굴은 못 찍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작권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아, 좋죠. 이거 뭐 좋다는 말 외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뭐 일부러는 오시지 마시고요. 지나시는 길에 아니면 하루 이틀 차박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편의시설은 다 돼, 다 돼 있는데 화장실이 건물형이 아니기 때문에 식수와 위생용품들은 구비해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기, 아, 제가 이게 한번 당겨 볼게요. 당겨지나 모르겠는데, 아, 안 되네. 예, 저기 멋진 새가 가는데, 그죠? 예, 아주 예쁘네요. 예. 야, 정말 경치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아, 물도 좋고, 물도 좋고요.
원래 새들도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새, 새들이 많지 않네요. 아, 야, 우리 새들이 또 인사하네요. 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반갑다고 인사하네요. 예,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예쁘네요. 그리고 지금 안 보이긴 하는데요. 이쪽으로 정면으로 보시면 저, 저기 산 뒤에가 이제 치악산입니다. 산 뒤에가. 그래서 일명 여기서 낚시하시면서 커피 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쪽을 바라보시면서 치악산을 품은, 품은 호수다 이런 말도 하시는데, 예, 예쁘네요. 네. 오늘도 여행작가 태양이 인사드렸습니다.